반갑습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 제3장 기다림 그리고 기다림의 끝 제1절 짧고 굵게 진문공 5. 모반 그 정체는 의심과 불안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살펴볼 열패결국지의 글을 쓰기 위하여 사기, 춘추좌전, 국어 등의 문헌을 인용했는데요. 그 상세 내역은 자막으로 나가는 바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원전 636년 2월 말 여이생과 극예는 진군의 위세에 눌려 중이를 받아들이고 그를 즉위시키는 데에 협력했지만 진회공이 암살되는 것을 보고는 중이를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불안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또 진문공의 같은 신하들이라고는 하지만 여이생과 극예는 조체 등 망명파 대부들을 만날 때마다 기가 죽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진문공이 즉위한 후에도 여이생과 극예의 벼슬은 전과 같았으나 권력을 전담하던 전대의 최측근의 위상에서 한 발짝 떨어져 최정상을 보니 진문공의 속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알 수 없다는 그 자체가 곧바로 의심과 불안이었습니다. 늘 진혜공의 마음까지 좌지우지하다가 진문공의 마음을 짐작조차 할 수 없게 된 데 따른 불안감이었죠. 여이생과 극예는 진문공을 의심하고 이렇게 불안하게 살 바에야 차라리 힘이 있을 때 모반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앞날을 불안하게 기다리느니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차라리 자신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미래를 선택하려고 결심한 것이었죠. 이에 둘은 자신들의 문화 무사들을 모아 궁에 방화하고 그 혼란을 틈타 진문공을 죽인 뒤 둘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공자를 새 군주로 옹립하기로 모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진문공과는 악연인 피까지 끌어들이고 기원전 636년 3월 금음날을 거사일로 잡았는데 둘이 모반을 결심한 때가 진문공이 즉위한 지 채 보름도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피는 비록 여이생 등의 모반에 가담하기로 했지만 중이를 두 번이나 죽이려고 했으나 다 실패한 점, 또 부족할 것 없는 당대 영글들이 갖은 고생을 하면서도 중이를 따른 점을 보면 과연 모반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의문을 가졌습니다. 어쩌면 중이는 하늘이 내린 사람이 아닐까? 만일 중이가 천운을 타고났다면 이번 모반도 성공할 리 없을 것이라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다가 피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차라리 이번 역모를 진문공에게 고변, 그간 진문공을 죽이려 한 죄를 사면받는 기회로 활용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변심한 것도 어쩌면 진문공이 천운을 타고난 증거의 하나라고 자유하며 여이생 등을 배신한 것에 대한 죄책감을 깨끗이 지웠습니다. 특히 피는 이제 안정을 찾아가는 진나라에 또다시 풍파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되는 것에 큰 부담을 느꼈습니다. 또 진문공을 없앤다고 한들 여이생과 극예에 비하여 자신이 취할 이익은 크지 않는 반면에 진문공을 따르던 자들의 제1의 보복 대상이 될 것이라고 판단, 여이생과 극예를 배반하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피는 즉시 진문공을 찾아가 여이생과 극예의 모반 계획을 고하려고 하다가 과연 진문공이 원수인 자신을 만나줄까, 자신의 말을 믿어줄까 걱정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호원을 찾아갔습니다. 물론 호원도 자신을 반기지는 않겠지만 진문공보다는 자신을 만나주고 자신을 믿어주리라 여겼던 것입니다. 피의 예상대로 호원은 피를 만나주었고 피가 진문공에게 전할 비밀이 있다고 하자 의심 없이 피를 데리고 진문공을 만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진문공은 사자를 내보내어 피에게 너의 칼에 소매자락이 잘린 옷을 아직도 갖고 있다. 아무리 군맹이라고 하지만 나를 죽이려고 해놓고 어찌 나타났는가. 속히 달아나라. 다시 한 번 더 나타나면 죽이리라 라며 피를 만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진문공의 너의 칼에 소매자락이 잘린 옷이란 말은 지난 제53회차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기원전 655년 봄에 진문공 즉 중이가 포당에서 정나라로 달아나려고 할 때 피가 진헌공의 명령에 따라 중이를 잡으러 갔다가 중이는 잡지 못하고 후원담을 넘는 중이의 소매자락만 자른 일을 뜻합니다. 이에 피는 진문공의 말을 전하는 사자에게 주공은 자기를 죽이라고 한 진헌공이나 진혜공은 꾸짖지 않고 어찌 그들의 명령에 복종한 힘없는 신하만 탓하는가. 주공은 지난날 두 임금 때에는 한낱 포인과 적인에 불과했는데 어찌 나에게 두 임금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주공을 구할 의리가 있었겠는가. 주공이 즉위한 이 마당에 주공을 해치려고 노리는 자가 없다고 어찌 단정할 수 있겠느냐. 비록 받아들일 수는 없겠지만 나는 지난날 두 임금 때는 충신이었다. 충신을 써보지도 않고 이렇게 배척하는 것을 보니 주공의 도량도 알만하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 나를 만나지 않은 것을 크게 후회하리라. 아니, 후회해도 다시는 보위에 오르지 못하리라. 지난날 제환공이 자기에게 활을 쏜 관중에게 복수했다면 어찌 제환공이 폐업을 이룰 수 있었겠는가 라고 토로하였습니다. 진문공도 사자의 말을 전해듣고 크게 깨달아 피를 만났습니다.
피의가 진문공과 호원에게 여이생과 극예의 역모를 자세히 말한 후 속히 성을 빠져나가 진나라에 가서 군사를 이끌고 와라. 나는 그 사이에 국내에 머물며 내응하겠다라고 하자 진문공과 호원도 위급함을 느꼈습니다. 그러고는 진문공과 호원은 수행원을 뽑고 신복들에게 일일이 지시한 후 한밤중에 궁성 뒷문을 통하여 성을 몰래 빠져나갔습니다. 다음날 궁중에는 진문공이 병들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문병오자 내시들은 주공은 아무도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 4월 1일 조회 때 대신들을 접견하겠다고 한다라고 전하며 문병온, 조체 등 많은 대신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여이생과 극예는 자기들이 활동하기 한결 쉬워졌다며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한편 진문공은 호원과 함께 진나라로 가서 왕성에서 진목공을 만나 국내 상황을 설명하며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이에 진목공은 진문공을 위로하고 자신도 왕성에 머물며 진나라의 동태 파악과 모반에 대한 계책을 세우고 신하들에게 일일이 지시하였습니다. 기원전 636년 3월 금음날 밤 삼경 진나라 공궁 여기저기서 불이 났습니다. 깊은 잠을 자다가 불을 만난 궁중 사람들은 깜짝 놀라 깨어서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려고 하였습니다. 한편 반역무리들은 불을 지르거나 흉기를 들고 사방을 쫓아다니며 밖으로 달아나는 궁인들을 척살, 궁중안은 비명이 가득하였습니다. 여이생은 불이 나자 미리 짜놓은 계책에 따라 궁 앞문 쪽에서 진문공의 처소로 쳐들어가며 궁 밖으로 나가려는 궁인들을 닥치는 대로 쳐 죽였습니다. 진문공이 불을 피하여 궁 밖으로 달아나는 것을 막으려는 조처였죠. 여이생은 진문공의 침실로 쳐들어가는 도중에 진문공이 보이지 않자 진문공은 침실에 있다고 판단하고 침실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진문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도 계책에 따라 궁 후문 쪽에서 진문공의 처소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처소로 가는 도중에서나 침실에서 진문공을 찾지 못하자 부하들을 재촉하며 사방을 뛰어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여이생을 만났는데 둘은 진문공을 보지 못한 것을 확인하고는 크게 실망하고 당황하였습니다. 그때 피가 뛰어들어와 호모, 조최, 난지, 위주 등이 각자 부하들을 이끌고 불을 끌어온다라며 속히 달아나자고 서둘자 둘도 할 수 없이 일당을 이끌고 조문 밖으로 달아났습니다. 호모, 조최, 위주 등은 병사들과 함께 불을 끄는 데 집중하여 날이 밝을 때쯤 겨우 불을 잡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이생과 극예가 반역했음을 알았고 진문공이 행방불명된 것을 알고는 크게 놀랐습니다.
그때 공궁 내전을 수발하던 지밀내시가 나타나 며칠 전에 어딘지는 모르나 주공이 변복하고 출궁하였다라며 밝혔고, 호모도 며칠 전에 호원이 입궁한 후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밝히자 조체 등은 진문공과 호원은 여이생 등의 역모 사실을 미리 알고 며칠 전에 함께 사라졌음을 추정, 다소 안도하였습니다. 조체 등 남은 대부들은 도성을 굳게 지키며 진문공을 기다리기로 하였습니다. 이때 위주가 나서서 일려의 군사를 내달라, 일거에 역적들을 다 썰어버리겠다라고 했으나 조체는 군사는 대권이다. 주공이 없는데 그 누가 마음대로 군사를 동원할 수 있겠느냐 라며 위주를 달래었습니다. 일려는 군사조직으로 1,000명 이상의 군대를 말합니다. 여이생과 극예는 반군들과 함께 교외에 머물며 진문공이 환난 속에서도 죽지 않았다는 사실을 전해 듣고는 크게 실망하였습니다. 또 조체 등이 굳게 수성한다고 하자 진문공이 없는 강성을 쳐서 진문공의 뒤를 끊으려던 계획도 수포로 돌아갔다고 판단, 진퇴양난의 처지에 놓인 자기들의 앞날에 대하여 큰 불안감을 가졌습니다. 이때 피의가 나서서 진나라 군인은 진나라가 세워주었으니 진으로 가자. 진에 가서 궁화재로 중이가 죽었으니 공자옹을 군위에 세워달라고 하자. 그러면 중이가 비록 살아있더라도 다시는 군위에 설 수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여이생은 피의 제안이 가장 나을 것 같았으나 지난날 진목공을 배척하고 무시한 일들을 상기하면 과연 진목공이 자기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일지 걱정이었습니다. 그러자 피가 나서서 그러면 내가 먼저 진나라에 가서 진의 의사를 타진해 보겠다. 그 후에 우리의 방향을 정하자 라고 제의하자 둘도 동의하여 피는 진나라로 갔습니다. 공손지는 진목공의 지시에 따라 군사를 이끌고 하서에 주둔하다가 피를 만났습니다. 공손지는 피에 대하여 진문공의 확인 절차를 거친 후 피가 아군임을 인정하고 피로부터 그간의 경과와 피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이에 둘은 계책을 세운 후 여이생 등에게 보내는 글을 썼고 이를 피가 휴대하였습니다. 공손지는 그래서 중이가 귀국할 때 진목공에게 진나라 땅을 바치겠다고 약속한 바 있는데 중이가 불에 타 죽었다니 참으로 안타깝다. 그런데 두 대부가 새 군의를 두고 진나라와 상의하기를 원한다니 불행 중 다행이다. 즉시 여기 와서 앞일을 의논하자 라고 하였습니다. 여이생과 극예는 피가 갖고 온 공손지의 글을 보고 기뻐하며 피를 따라 하서로 갔습니다.
공손지는 여이생 등을 융숭하게 대접한 후 셋을 왕성의 진목공에게로 안내하였습니다. 여이생과 극예는 진목공에게 궁화제를 설명한 후 옹을 진나라 세군주로 옹립하고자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진목공은 옹이 벌써 와있다며 병풍을 향하여 옹들어 나오라고 했는데 병풍 뒤에서 진문공이 나타났습니다. 둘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진문공은 둘을 크게 호통치고는 둘을 참하라고 지시, 결국 둘은 참수되었습니다. 여이생과 극예는 진혜공의 명령대로 중이와 맞서서 싸우다가 죽었더라면 충신이었다는 말은 들었을 텐데 진혜공의 명령을 배반하고 중이를 받아들이고는 중이를 의심하여 또 중이에 반역했으니 참으로 아름답지 못한 생을 마감한 셈입니다. 옛날 당나라 시인 가도가 무명시절에 나귀를 타고 길을 가다가 한가로이 머무는데 이웃도 없으니 풀숲 오솔길은 적막한 정원으로 드는구나. 새는 연못과 나무 위에서 잠들고 스님은 달 아래 문을 두드리네 라는 시상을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가도는 이 시상 중 성고월하문, 즉 스님은 달 아래 문을 두드리네 대신 성태월하문, 즉 스님은 달 아래 문을 미네 라고 하면 어떨까 하면서 두드릴 고자를 쓸까 밀태자를 쓸까 고심하였습니다. 나귀를 타고 가면서 스님의 입장이 되어 문을 밀어도 보고 문을 두들겨도 보면서 말이죠. 이렇게 시상에 젖어 가도가 길을 가다가 맞은편에 경조윤 한유의 행차와 맞닥뜨리고 말았습니다. 가도는 곧장 고관의 행차를 방해한 혐의로 한유 앞으로 끌려갔죠. 한유가 가도에게 왜 행차를 방해했느냐고 묻자 가도는 솔직히 시상 때문에 행차를 보지 못했다며 태자와 고자를 두고 고민한 자초지종을 고하며 사죄하였습니다. 한유는 가도의 말을 듣고 한참 생각하더니 민다는 태자보다는 두들긴다는 고자가 좋겠다라고 평한 후 가도를 용서함은 물론 그와 함께 계속 행차했다고 합니다. 그 뒤 두 사람은 걸벗이 되었죠. 이같이 글을 지을 때 문장을 가다듬는 것을 퇴고라고 하는데요. 미는 것과 두드리는 것이란 뜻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